마음에 조금이라도 불편하던가 뭐라면 안 나오죠. 나올 이유가 없잖아요.
광주 북구에 있는 이 센터는 완전히 다릅니다. 어르신들이 스스로 내일 또 가고 싶다고 말씀하시는 이유. 좋은 주간보호센터가 어떤 곳인지 어르신들의 진짜 목소리를 통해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내가 두 군데를 가봤었거든요. 가보고는 한 번데 더 가보자고 세 번째 여기로 왔었어요. 아들하고 같이. 네네. 와서 보니까 참 그냥 마음에 딱 꽂히더라고요. 처음에 왔을 때. 그래서 여기다 싶다 하고 아들 보고 여기다 정하자.
많은 어르신들이 처음엔 낯설어 하십니다. 당연한 거죠. 평생 살던 집을 나와 새로운 공간에 가는 건 누구에게나 두려운 일이니까요. 단순히 시설이 좋은 게 아니라 어르신 한 분 한 분을 진심으로 대하는 마음이 느껴지는 곳. 이게 바로 센터의 차이입니다.
명랑하고 또 느낄 것도 많고 마음이 편하고 첫째.
분위기가 너무나 좋더라고요. 분위기가. 그래서 아, 여기가 참 좋기는 좋구나 하고 여기를 댕기다 보니까 과연 내 생각대로 참 좋아요. 그래서 나는 모르겠어요. 언제까지 댕길란지는 몰라도 내가 몸이 허락한다면 내가 그만둘 때까지는 딴 데로 안 옮기고 여기서 끝을 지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있어요. 주간보호센터는 그냥 부모님을 맡겨두는 곳이라고요. 주간보호센터는 실제로 어르신의 건강과 행복을 책임지는 공간이어야 합니다. 대교뉴이프 데이케어 센터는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하지만 프로그램이 좋다고 다가 아니죠. 누가 그 프로그램을 진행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그냥 얼른 달려와서 해주고 정말 잘해. 나도 우리 선생님들 자랑하고 싶어.
여기 그 선생님들이 아주 친절하고 좋아요.
선생님들 분위기가 각자 자기 할 일 딱딱 하면서 분위기가 너무나 좋더라고요.
이 모습이 센터의 본질을 보여줍니다. 아무리 좋은 시설과 프로그램이 있어도 결국 돌봄은 사람이 사람을 대하는 일입니다. 대교뉴이프 데이케어 센터의 직원들은 평균 경력 5년에서 10년의 숙련된 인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광주광역시장상, 북구청장상 등 다수의 공공기관 표창을 수상한 전문 인력들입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전 직원이 치매 전문 교육을 100% 이수한 것과 치매 극복 선도단체로서 공식 인증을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왜 중요할까요? 치매는 단순한 기억력 저하에 그치지 않고 감정과 행동의 변화, 인지 기능 전반의 저하를 동반하는 질환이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한 이해와 대응은 충분한 전문 교육 없이는 결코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집에서는 사실은 몸도 뭐 아프고 밥맛도 없고 집에 있으면 그런데 아주 행복해요. 밥맛도 나고 그러니까 자기 대화도 되고.
이게 바로 자녀분들이 가장 원하시는 변화가 아닐까요? 단순히 안전하게 보호받는 것을 넘어서 부모님이 행복해하시고 건강해지시는 것. 실제로 대교 뉴이프 데이케어 센터의 재등록률은 95% 이상입니다. 한번 등록하신 어르신들이 계속 다니신다는 뜻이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어르신들이 행복하시니까요. 10년차 사회복지 박사가 운영하고 49년 전통의 대교그룹이 함께 만들고 서울대 정신의학과 교수가 협업한 이 센터는 누적 2,000명 이상의 고객 5만 시간 이상의 케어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자녀분들이 고민하십니다. 어떤 주간보호센터가 좋은 곳일까요? 정답은 단순합니다. 부모님이 행복해하시는 곳입니다. 시설과 프로그램이 아무리 좋아도 부모님이 가기 싫어하시면 의미가 없습니다. 반대로 내일 또 가고 싶다고 말씀하신다면 그곳이 바로 좋은 센터입니다. 주간보호센터는 부모님을 맡기는 곳이 아니라 부모님이 스스로 가고 싶어하는 곳이어야 합니다. 지금도 많은 어르신들이 집에서 혼자 하루를 보내고 계십니다. 자녀분들은 직장 생활로 바쁘고 부모님은 집에서 TV만 보시죠. 하지만 좋은 주간보호센터 하나가 부모님의 일상을 바꾸고 웃음을 되찾아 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속 어르신들의 목소리와 표정 그 자체가 좋은 센터의 답입니다.